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암보험 가입 8년 전 팽대세포성 성상세포종의 고지의무 위반 시 역형성 핍지성상세포종 C71.9는 무효, 취소, 해지는 불가하므로 고액암 진단비는 지급되는지 여부에 대하여 2017나 27241, 2014가단255334 토대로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정사실에 의하면 원고는 2009년 8월경 고액암 진단비 등 암보험을 가입하였습니다. 그로부터 약 4년 뒤 2014년 4월경 역형성 핍지성상세포종 C71.9 진단을 받고 암보험금을 청구하였으나 피고는 지급 거절 처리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살펴보겠습니다. 쟁점 가, 보험사고의 객관적 확정 주장에 대한 판단, 즉 상법상 무효인지 여부. 원고는 보험가입 8년 전 뇌종양 진단을 받고 수술을 하였습니다. 보험가입 4년 전 MRI 촬영 결과 재발이 없다는 판정을 받았고 보험가입 3개월 후에도 같은 판정을 받았습니다. 보험가입 약 1년 전까지 항경련제를 복용하였으나 이는 뇌종양 자체와 관련 없는 치료 기법입니다. 보험가입 약 4년 뒤에 뇌종양 진단을 받았으나 이는 보험가입 8년 전에 받은 그 종양과 달리 가장자리에서 증가된 종양으로 판정을 받은 점, 모든 정황을 종합하여 보면 원고가 과거 진단받은 팽대세포성 성상세포종의 재발률이 높아 그와 유사한 역형성 핍지성상세포종이 재발한 점만으로는 동일한 종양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보험가입 전 이미 보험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판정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계약상 무효가 아닙니다.
쟁점나 기망을 이유로 하는 계약 취소 주장에 대한 판단, 취소 여부입니다. 당해 약관에서는 암 진단 이후 이를 묵비하고 가입할 때는 보장 개시일로부터 5년 이내에 보험자는 취소할 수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청약서 질문 내용에 최근 5년 내 암으로 진단받은 지 있는지 여부에 대하여 원고는 없다고 표시하였습니다. 보험가입 1년 전까지 항경련제를 투약받은 것은 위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간질 발작을 예방하기 위한 것입니다. 결코 암 치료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또한 보험가입 2년 전까지 MRI 검사를 받은 것은 사실이나 분명 질문사항에는 보험가입 5년 이전에 치료받은 전력을 질문하는 내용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그 청약서 질문 내용은 최근 5년 이내를 의미하는 것이지 5년 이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처럼 청약서 질문사항의 정밀검사의 의미가 불분명한 경우에는 작성자에게 불리하게 해석합니다. 또한 보험가입 1년 8개월 전 그리고 보험가입 8개월 뒤 MRI상 재발되지 않았음을 판정받았고 보험가입 2년 후에 MRI상 뇌종양을 진단받았기 때문에 이를 종합하여 보면 원고가 보험가입 당시 과거 뇌종양의 재발 여부를 관찰하기 위하여 MRI 검사를 받아온 사실을 불고지한 사실만으로 당해 보험 규정에 뚜렷한 사기 의사에 의하여 계약이 성립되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피고는 사기를 이유로 취소할 수 없습니다. 쟁점 다 고지 의무 위반을 이유로 해지 주장에 대한 판단, 해지 여부입니다. 상법은 고지 의무 위반 시 보험 가입일로부터 3년 내에 해지할 수 있다고 규정되어 있으나 당해 약관에서는 2년으로 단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3년 뒤 종양 진단을 받았으므로 피보험자는 해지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쟁점라 특약상의 면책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입니다. 약관상 무효 여부입니다. 먼저 암 부담보기간 면책 조항에 해당하는지 여부입니다. 당연히 보험가입일로부터 2년이 지난 시점에 뇌종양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90일은 훨씬 지난 것입니다. 해당하지 않습니다. 청약전 질병 5년 내 부담보 조항에 해당하는지 여부입니다. 원고는 과거 종양으로 진단 수술을 받은 것은 보험가입일로부터 8년 전 일입니다. 보험가입 1년 2개월 전에 항경련제를 복용한 것을 두고 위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뇌종양 치료를 받은 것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당해 약관에 저촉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피고는 원고에게 고액암 진단비 등을 모두 지급할 책임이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